한 주간 해외 자동차 소식을 리뷰 남자 오토트랜드입니다. 안녕하세요, 오토트랜드입니다. 오늘은 수요일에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매주 수요일은 해외 자동차 소식과 관련된 이야기를 이렇게 전해드리고 있는데요. 오늘은 총 세 개의 이야기고요. 그럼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소식 바로 제너럴모터스의 자율주행 업체 크루즈 이야기인데요. 어, 크루즈가 씨이오가 사퇴로 끝을 맺었습니다. 뭐 아시다시피 샌프란 지역에서 작은 사고가 이어지면서요. 운행 허가가 취소한 뒤 어, 책임지고 물러났다고 합니다. 그래서 공동 창업자인 카일 포르타 최고 경영자와 또 댄 칸도 다음날 사임을 같이 어, 하루 간격으로 사, 사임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뭐 아시다시피 미국 샌프란시스코에서 어, 로보택시를 운행을 하던 도중 보행자 간의 추돌 사고가 있어가지고 어, 운행 허가를 취소를 했습니다. 그리고 지난 팔 일에는 구백오십여 대의 차량을 리콜 했다고 하고요. 음, 그래서 근데 이제 경쟁사인 웨이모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도 일단은 어, 운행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두 회사가 운행하는 방법이 차이가 있습니다. 웨이모는 좀 데이터 기반으로 일단 했고요. 어, 반면 크루즈 같은 경우는 조금 시장을 선점을 하려고 안전에 쓰지 않았다는 지적이 제기가 되었는데요. 어, 이렇게 조금 차이가 나면서 결국에는 어, 결과가 극과 극으로 반대를 이렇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크루즈 쪽에서는 이렇게 뭐 최고 경영자가 사임을 했지만요. 그래도 개발은 계속 추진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더욱더 안전성을 조금 중점으로 어, 향후에 다시 나오지 않을까라는 싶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그렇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 이야기 바로 테슬라 이야기입니다. 어, 테슬라가요, 일부 슈퍼차저에서요 혼잡 요금을 부과를 한다고 합니다. 어, 그래서 이게 혼잡 요금요, 예를 들어서 팔십 퍼센트 이상 충전이 되면요, 그러니까 원래 해당 스테이지에서는 이제 백 퍼센트 충전을 할 수 있는데, 만약에 차량의 상, 차량에 있는 배터리가 팔십 퍼센트 이상일 경우에 충전을 한다면 그때 혼잡요금을 부과를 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전기차 요금 플러스 이 혼잡요금까지 같이 부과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일단은 일 분당 분당 일 달러로 현재 책정을 됐는데요. 어, 일단은 미국 외에는 아직 이 일정을 아직 밝혀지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결론은 어, 팔십 퍼센트만 충전해라 라는 뜻입니다. 왜냐하면 영 퍼센트, 팔십 퍼센트의 충전은 빠른데 팔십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까지는 좀 오래 걸리기 때문에 아무튼 그거에 대해서 이제 혼잡요금을 부과를 한다는 점을 이렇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알아두시면서요. 오늘 마지막 이야기 바로 토요타 이야기입니다. 토요타가 전고체배터리 대량 생산 시점을 이천삼십 년 이후로 예측하면서 현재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것으로 나타내고 있습니다. 토요타는 지난 구월 이제 전고체배터리 이천이십칠 년부터 양산했다고 발표를 했는데요. 어, 조금 양산까지 기술을 개발하고 상황 뒤에 양산까지 좀 시간이 더 필요하다는 의미로 지금 나타나고 있습니다. 네, 이제 전고체 배터리의 빠른 이온 이용과 고전압 및 내 온도에 대한 내성이 높은 높일 수 있는 고체 전해질을 사용을 한다고 하는데요. 이제 수명이 좀 짧아진 게 단점이지만 이런 그 문제를 극복을 하겠다고 했습니다. 사실 토요타는 현재 전고체 배터리 관련 특허 천여 개를 현재 보유를 하고 있어서 어, 조금 빨리 양산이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었는데 어, 어, 이천삼십 년으로 어, 늦췄다는 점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뭐 토요타는 사실 이제 전고체는 좀 개발에 차질을 하지만 뭐 리튬인산철 배터리나 고성능 바이폴라 배터리 출시 같은 경우는 예정대로 출시, 양, 개발을 하고 양산을 한다는 점을 이렇게 알려드리면서요. 오늘 해외 자동차 소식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토트랜드 네이버, 티스토리, 팟빵과 유튜브에서 현재 활동하고 있고요. 자동차뿐만 아니라 모터스포츠 관련된 리뷰 영상 포스트까지 하고 있을까요? 네이버 뉴스로 추가, 유튜브에 주셔서 감사했고요. 테슬라 구독, 팟빵에서 구독 후원, 마지막 주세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내일 해외 모터스포츠 소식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오토트렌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